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요, 아주 좀 특별한 김치를 좀 담아봤어요. 근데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그동안 그 콜라비랑 적채, 양배추, 뭐 이것저것 그냥 과일도 갈아놓고 해서 물김치를 담아봤거든요. 아, 근데 처음엔 굉장히 맛있는데, 아, 시간이 지나면 약간 미끈미끈한 게, 예, 김칫국이, 아, 왜 이랬지? 폴폴하더라고요. 그 무슨 풀을 많이 넣은 것처럼. 이유가 뭘까? 뭘까 하고 혼자 생각하고, 그 쪽파가 그 미끈미끈한 그게 무슨 성분이죠? 이게 일종의 영양인데 그 쪽파에서 나오는 게 그런가 해갖고 쪽파를 제가 빼기로 해서 빼고, 콜라비 아주 맛있는 거, 아주 연하고 어린 콜라비를 어 이게 이제 좀 한 다섯 여섯 개를, 예, 알맞게 아주 그냥 곱게 나박나박하게 이렇게 먹기 좋게 동치미처럼 썰어 가지고요, 밑간을 해놨어요. 썰어서 이제 그냥 두면은 색이 변하니까 거기다 소금하고 이렇게 살짝 소금 간을 해놨어요. 콜라비 자체가 다니까. 그래서 약간 절 절어질까 말까 했을 때에 이제 콜라비를 따로 두고, 김치 육수를 이번엔 좀 다르게 김치 국물을 따로 만들어 봤거든요. 어떻게 만들었냐면 마늘, 생강, 배, 사과, 그 다음에 밥. 하얀 흰밥이 좀 지른 게 있어가지고, 예, 그 흰밥 우리 청년들이 수련회 와갖고 밥이 지른 밥을 권사님 어떻게 해야, 그거 그냥 좋은 거는 내가 떠서 할머니들 다 논아드리고 진 거는 내가 갖고 가겠다고 해서 그거를 한 국자 놓고 이제 믹서기에다 쫙 갈 때 물이 없으면 뻑뻑하니까 배즙을 요 국자로 서너, 요 국자가 좀 커요. 서너 개를 넣고 좀 잘 갈아서 거름망에다가 이렇게 채 잘 받쳤어요. 받치고 또 받치고 해갖고 삼다수로다가 육수 볼에다가 육수, 이 김치국을 따로 만들으니까 요렇게 뽀얗고 맑은 <laughs> 육수가 돼. 제가 이걸 왜 갑자기 이렇게 담았냐면은 우리 찬양하시는 목사님 따님이 오셨지, 모처럼 친정 왔다 멀리 외국에서 떠난다 그래. 어머, 해드릴 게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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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아이고 이거는 바로 즉석에서 먹을 수 있고 외국인 사위도 드실 수 있으니까 요거 해드려야 되겠다 해갖고 머릿속에 생각이 척척척척 나가고, 아 그래가지고 그거를 그냥 콜라비를 그렇게 재워뒀다가 거기에다가 김치 국물 먼저 만들어요. 예, 김치 국물을 만드니까는 아주 그냥 이렇게 과일즙이 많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뽀얗고 사과배를 갈아서 거기다가 마늘, 생강, 그 다음에 밥, 예, 한, 한 두 주걱 되나? 그렇게 해가지고 배즙으로 다 이렇게 육수를 냈어요. 그리고서, 아, 소금 간을 했죠. 소금 간에서 여기다 뭘 넣냐면요, 콜라비만 넣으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어저께 모슬포 장애를 일부러 얘를 사러 갖고 가서 멸치 언니한테 <laughs> 멸치 두 마리도 갚고 회개하고 그러고 왔거든요.
아, 빨간 파프리카, 노랑 파프리카 너무 비싸요. 마트에는 너무 비싸. <laughs> 그래가지고 오일장에 가서 좀 사갖고 와서 요것 때문에 간 거예요. 그래갖고 파프리카는 색을 내기 위해서 맛도 있지만 거기다가 생각해낸 게 뭐냐면은요, 우리 집에 하얀 컬리하고 파란 브로콜리가 있어요. 아, 언젠가 내가 브로콜리를 넣은 동치미를 보내줬더니 그렇게 시원하고 맛있다 그래서 야, 또 해봐야 되겠다 해갖고 컬리를, 예, 그 컬리가 좋은 상품은 비싼데 약간 어, 여기 좀 아예 하얀 브로콜리예요. 요게 고급인데 요런 것들을 아, 이렇게 윗면이 약간 색깔이 변하면은 저를 주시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곱게 다듬어서 예, 펄펄 끓는 소금물에다 살캉하게 데쳤어요. 날로도 먹는 야채거든요. 그래서 살캉하게 데치고 그 다음에 브로콜리도 똑같이 이렇게 곱게 먹기 좋은 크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소금물에다가 살캉하게 데쳤어요. 같이 김칫국에 넣으려고. 그래가지고 하얀 컬리하고 브로콜리를 넣었더니요. 쪽파를 왜 안 넣냐면, 아, 쪽파를 넣어서 그런지 자꾸 국물이 나중에 처음엔 시원하고 맑았는데 나중에 미끈미끈한 현상이 나타나서 야, 이게 파가 문제인가? 그래가지고 제가 쪽파를 빼고, 예, 요렇게 거기다가 이제 사과는, 예, 사과즙도 넣었지만은 그냥 어, 있길래 <laughs> 송송 몇 개, 몇 도막 썰어 놓고 거기다가, 예, 외국인이지만은 그래도 약간은 매콤해야 되겠다 해갖고 청양고추를 아주 그냥 곱게, 예, 건져서 먹으면 되니까 곱게 요렇게 살살살 요렇게 그냥 썰어서 약간 매콤하고 알싸한 맛이 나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담아서 어제 담아놓고 하루 저녁을 숙성시켰어요. 그랬는데 아직은 좋아요. 국물이 아주 뽀얗게 김치국이 이렇게 뽀얗면서도 굉장히 시원하고 예, 야채들이 어우러지니까요. 너무 맛있는 거예요. 굉장히 달고 시원하고 말로 할 수 없는 그렇게 아주 그냥 제가 이런 김치를 담아서 갖다 드리면요, 사이다가 따로 없대요. 그냥 바로 소화가 되면서 트림이 난다 그래요. 얘 한 그릇만 먹으면 그렇게 좋아하셔요. 근데 오늘은 정말 비주얼이라 그래야 되나? 우리 그 목사님이 제 김칫국을 봤더니만 권사님 너무 고급스러워요 그러시더라고. <laughs> 그래갖고 거기다가 줄쟁갱어 사십 센티미터 되는 거 그냥 얼른 대갈라서 소금 쳐갖고 말려서 생선을 그렇게 좋아한다니까 따님 가시기 전에 한번 구워서 드리셔요 했더니, 아유, 우리 오늘 샤브샤브 하려 그러는데 번거롭겠죠? 그랬더니 따님이 엄마 생선 먹고 싶어 그래서 권사님 우리 딸이 생선을 원해 가지고요, 그 꾸덕꾸덕하게 말린 거 하고요 김치국을 한 그릇 떠드렸는데 그리고 제가 하룻밤을 숙성시켜서 지금 요걸 이제 나누려고 이렇게 그릇에 담으려고 하다가 이렇게 보니까요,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김칫국 자체가 아주 배, 사과, 생강, 마늘, 하얀 흰밥 요렇게 갈은 그 육수, 그 김칫국 자체가 아유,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정말. 그리고요, 이 참 신기한 아이디어죠. <laughs> 저희 아이디어에 이렇게 파란 브로콜리가요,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살캉하게 데쳤기 때문에 아삭아삭하면서도 이 야채에 있는 김칫국 맛과 사과, 배, 그 다음에 콜라비 이 맛이 어우러져서 마늘, 생강 요거 자체도 간이 됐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얀 컬리 정말 깨끗하죠. 하얀 컬리도요, 아주 별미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특별하게 예, 브로콜리와 하얀 컬리, 사과, 콜라비, 예, 배, 배즙, 그 다음에 하얀 흰쌀밥을 갈아서 마늘 생강으로 쪽파는 넣질 않았어요. 그 미끄러운 성분이 아주 나중에는 어, 내가 원하는 맛이 이게 아닌데 왜 이렇게 미끄러워졌지? 어, 뭐야, 사골 육수를 넣어서 그런게서 그것도 다 빼버리고, 예, 오늘은 아주 순수하게 생강, 마늘, 사과, 배, 그 다음에 하얀 밥, 그 다음에 소금 간 <laughs> 요렇게만 해갖고 콜라비하고 담아봤답니다. 정말 예쁘죠? 예, 되게 되게 화려하고 고급스러워요. <laughs> 브로콜리나 컬리가 있으시면 그냥 데쳐서 드시지 마시고 요렇게 다른 과일, 다른 야채하고 해서 물김치 한번 담아 드셔보셔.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제가 응용한 거거든요. 이렇게 사과도 동동 띄우면은요, 바로바로 먹을 수 있어요. 아우, 너무 맛있어요. 너무 달고 너무 시원하고, 아, 진짜 맛있어요. 개운해. 진짜 개운해요. 뭘 고기하고 먹어도 좋고. 아, 제가 이거 한 달에서 다 이제 이거 한 세 집, 네 집 나눠주고요. 또 담을 거예요. 그래서 파프리카 노란 거 하나, 빨간 거 하나 거는 고명으로 다 아껴뒀어요. 또 오일장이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니까. 아우, <laughs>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